그놈 살아있을까?
살아있다. 그럼 나타나겠지.
넌 그냥 모방범이야.
보이는 모든 건 사진처럼 다 떠올릴 수 있어요.
조심해. 무슨 짓 할지 모르는 놈이니까.
체크무늬 캐리어가 폐비닐 조각, 운동화 종류로 보입니다.
원래 그렇게 기억력이 좋아 아니면 관찰 능력이 뛰어난 건가?
특정 조건이 주어지면요. 찰칵 모든 게 기억이 나요.
찰칵? 픽처링 능력 같은 건가?
기억이라는 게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생각해봤어.
왜 절 부르신 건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 그놈 때문이죠? 그놈이 부활했는지 알고 싶으셨던 거잖아요.
살아있다면?
제가 형사님께 도움 줄 일이 있을 겁니다.
쓸만한 것 같아.
좋진 않은 것 같은데.
나쁘지도 않았고.
나는 잘 모르겠네. 왜 그놈에게 이토록 집착을 하는지.
나도 그놈한테 갚아줄 빚이 있어.
나도 꼭 잡아야 할 사람이 있거든요.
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대단한 사람일 수 있겠구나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
좀 더 보이는 거에 집중해봐.
범죄랑 관련된 자료는 벌써 다 가져갔어요.
이제부터 진짜 쇼타임이야.
어떻게 생각해? 정말 그놈일까?
놓쳤습니다.
들어가 봐. 이제 네가 본대로 얘기해봐. 판단은 내가 할 테니까.